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에 반갑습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먼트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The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오늘 유월 이십삼일 금요일 예, 장이 마쳤습니다. 지금 네 시 십팔 분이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토요일 날 새벽 다섯 시 십팔 분이네요. 캘리포니아 한 시 십팔 분이고요. 낮이고요. 자, 오늘 장이 좀 안 좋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자, 오늘 보시다시피 날씨가 좀 비가 오고 좀 많이 흐렸는데, 자, 월가 쪽도 예, 날씨가 좀 흐리죠. <laughs> 그래서 저는 분위기가 좀 안 좋았는데 오늘 다우가 삼만 삼천칠백이십칠로 이백십구 포인트나 빠졌고요. 영 점 육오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그나마 가치주가 많이 몰려 있어서 좀 잘한 편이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칠칠 퍼센트나 빠져서 사천삼백사십팔로 끝났습니다. 오 일 동안 일 점 팔사 퍼센트나 지금 빠진 상황이고요. 자, 오늘 장 초반부터 예, 조금 예, 회복을 할까 하다가 예, 조금 한 한 시 사십 분 정도까지 올라갔죠. 하지만 장 끝으로 갈수록 예, 조금 예, 떨어져서 지금 끝난 편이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도 일 점 공일 퍼센트, 나스닥이 조금 더 많이 빠졌습니다. 만 삼천사백구십이로 일 점 공일 퍼센트나 빠졌고요. 예, 장 중간으로 갈수록 조금 회복을 하나 싶더니 장 막판으로 다시 떨어져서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러셀 이천도 오늘 많이 떨어졌습니다. 일 점 사사 퍼센트나 떨어졌고요. 자, 지난 오 일 동안 삼 점 삼일 퍼센트나 떨어져서 중소형주가 제일 많이 떨어졌습니다. 오늘 빅스 지수도 예, 장 초반에는 좀 높아가지고 예, 장 중간으로 갈수록 좀 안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장이 잘 회복돼서 끝나나 싶더니 예, 한 시 넘어가면서 오히려 예, 변동성이 더 커져서 예, 끝났습니다. 십삼 점 삼칠로 예, 십이 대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십이 점 팔삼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번 주는 한 육 주 정도 예, 주식시장이 올라오다가 드디어 예, 떨어진 주가 되었습니다. 어제도 얘기 드렸지만은 유월 말이죠. 예, 다음 주까지 이제 이번 주에 수익 실현을 어느 정도 하고 예, 펀드 매니저들이 수익률을 좀 지켜내려고 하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서 자, 다음 주까지는 좀 매수세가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블룸버그에서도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investor들이 투자자들이 테크 주식에서 좀 떠나가고 도망가고 있다. 뭐, 예, 베이비 버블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예, 뭐 저도 뭐 지난주 토요일 날 말씀드렸죠. 사천이백에서 사천사백 사이가 약간의 베이비 버블이 좀 있는 것 같다 그렇게 얘기 드렸는데 예, 약간의 버블이 좀 터지는 그런 느낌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자, 테크 쪽의 펀드에서 한 이십억 달러 정도 자, 수요일부터 좀 빠져나가는 걸 좀 관찰이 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웰스파고 제이피 모건도 예, 주식이 조금 더 떨어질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아무튼 요런 소식들이 좀 있었고요.
It's one of the things that we did.
어, 예, 물론 예, 빅 테크 위주로 많이 올라온 것도 좀 있죠. 예, 대부분의 주식이 예, 올 초부터 한 일, 이 퍼센트밖에 안 올랐는데 빅 테크들이 좀 많이 올라간 게 좀 있습니다. 어, 그런 것도 있었고, 그래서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은 전체적으로 예, 채권 금리가 떨어졌죠. 채권 금리가 떨어진다는 거는 전 세계 경기 침체 우려가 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십 년물이 삼 점 칠삼으로 영 점 오육 퍼센트 떨어졌고요. 이 년물은 사 점 칠오로 일 점 일칠 퍼센트 정도 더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제까지는 금리가 올라가다가 오늘은 떨어져서 채권 가격이 올랐죠. 반대로. 그래서 채권 가격도 오르고 오늘 안전자산인 예, 오늘 자, 금값도 천구백이십구 불로 영 점 삼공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예, 달러도 오늘 유로화나 이 엔화 대비해서 좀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백이 점 오이로 영 점 오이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좀 약간 안전자산들이 오늘 좀 올랐고요. 암호화폐 시장도 오늘은 조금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좀 침체 우려가 있으면 기름값이 좀 떨어지죠. 브렌트 칠십사 불로 영 점 영팔 퍼센트 떨어졌고요. 어, 더블유티아이 웨스트텍사스 오일 육십구 불 삼십사로 영 점 이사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왜 이렇게 침체 우려가 많이 있었냐 아, 하면은 예, 여러 가지 지수가 오늘 나왔는데 어제 영국이 오십 비피를 올렸죠. 예, 그것도 좀 충격이었고 이십오 비피 올린다 그러다가 그다음에 오늘 프랑스 쪽에서도 서비스 지수가 오십이가 나와야 되는데 사십팔이 나왔습니다. 오십 밑으로 내려가면 약간 침체 우려가 있습니다. 제조업도 사십오 점 사 정도 예상했는데 사십오 점 오가 나왔죠. 그래서 오십 밑으로 프랑스 경기도 안 좋고 독일도 서비스 지수가 오십육 점 이 예상했는데 오십사 점 일밖에 안 나왔고요. 그다음에 제조업은 사십삼 점 오에서 사십일로 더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독일도 경기가 안 좋고 독일 프랑스 경기 안 좋고 그 다음에 예, 유럽 쪽도 예, 제조업이 사십사 점 팔 예상했는데 사십삼 점 육으로 좀 안 좋고 그래서 유럽 쪽 예, 유로화가 좀 약세를 보이면서 유럽 쪽이 조금 안 좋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미국도 오늘 에스앤피에서 글로벌 제조업 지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십팔 점 오 정도 예상했는데 사십육 점 삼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지난번 사십팔 점 사보다 더 떨어졌고 예, 서비스는 비슷하게 나왔는데 자, 제조업 안 좋은 건 알고 있었지만 예상보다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경기 침체 우려가 전 세계 시장을 지금 예, 휘몰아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오늘까지. 그다음에 오늘 제임스 불러드 라파엘 보스틱 총재 연설도 또 있었는데 예, 금리를 계속해서 높게 가져가겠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오늘 금리가 예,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십이월까지 오 점 오로 한 번 올린 다음에 계속 유지하겠다는 게 사십육 점 오 퍼센트로 올라가 있고요. 한 번 더 올릴 수도 있겠다. 자, 파월 연준 의장 얘기한 것처럼 예, 그런 것도 십삼 점 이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도에도 내려봤자 일월달, 이월달, 예, 삼월달까지 보더라도 금리 인하는 예, 내년도까지 많이 없을 거라는 생각이 지금 높습니다. 그래서 오 점 이오까지 유지가 된다는 게 삼십삼 점 이 퍼센트나 되고요. 한 번 정도 떨어질 거로 지금 생각을 하죠. 내년도 삼월까지도. 그래서 내년도 지금 보기 좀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머니 마켓 쪽 올해 십이월까지 보시면 오 점 이오 반영하고 있죠. 그래서 자, 오 점 오까지는 확실히 오랫동안 예, 가져갈 것으로 예상하고 이렇게 올리면 확실히 신용 경색이 좀 일어날 거라는 그런 생각을 지금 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오늘 재넷 옐런 장관도 나와가지고 얘기를 했죠. 예, 그래서 자, 은행 쪽이 아마 수익이 좀 줄어들 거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삼월달 같은 그런 위기는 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예, 지금 저축 이자율을 많이 주다 보니까 은행들이 실적 부담을 많이 느낄 것 같고 그런 것들 때문에 은행들이 좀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위험 관리를 좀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예, 전반적으로 시장에 좀 심리적인 영향을 많이 미쳤고요. 어, 그런 상황에서 오늘 대서특필된 게 어, 전 세계 예, 지금 상업용 부동산 문제가 다시 또 불거지고 있습니다. 예, 그런 얘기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예, 이런 것들 때문에 예, 채권금리 올라가고, 아니, 채권금리가 떨어지고 채권가격이 올라가고 안전자산이 좀 선호가 더 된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고 자, 오늘 개별 주식별로 보면은 예, 전반적으로 다 떨어졌죠. 오늘 뭐 테슬라도 삼 퍼센트 떨어졌고 오늘 잘한 게 없습니다. 메타만 목표 주가가 좀 올라가서 일 점 삼삼 퍼센트 올랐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아마존, 테슬라 뭐 다 떨어졌고 필수 소비재인 월마트도 좀 떨어지고 코스코만 조금 올랐고요. 그 외에는 이제 헬스케어 쪽에 머크가 영 점 칠칠 퍼센트 정도 올랐고 일라이릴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랐고요. 약간 방어주적 성격을 가진 비자나 마스터카드 이런 것들만 조금 올랐고 그 외 대부분의 주식들이 오늘 다 약세를 보였습니다. 전기차 중에서는 이제 테슬라죠. 예, 테슬라도 오늘 좀 떨어졌고 대부분의 전기차들이 다 떨어졌는데 테슬라는 오늘 어제 모건스탠리에서 목표 주가를 이백오십 불로 올리긴 했는데 이제 하향 조정을 했죠. 사자에서 중립 의견을 폈고요. 그래서 보유해라 그런 얘기를 내놨고 거기에다가 오늘도 디지뱅크라는 데서 나와서 자, 목표 주가를 이백십 불짜리를 내놨습니다. 그래서 사자에서 팔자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이었다가 부정적으로 팔자 의견을 내니까 디지뱅크에서 지금 주가가 조금 더 떨어졌습니다. 지금 이백오십육 불인데 이백십 불짜리 내놨죠. 지금 평균적으로 한 이백십삼 불 정도 자, 목표 주가가 잡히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그러면 뭐 긍정적인 소식은 없었냐? 긍정적인 소식은 테슬라는 사이버 트럭 생산이 이제 기가 텍사스에서 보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곧 생산이 되겠죠? 그래서 팔월 말 정도에 나올 것 같다. 이제 이런 예상을 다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오늘 또 좋은 소식은 롬바론이 목표 주가를 <laughs> 이천이십오 년 오백 불짜리 내놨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예, 한 이 년 정도만 더 기다리면 오백 불까지 올라간다는 좋은 의견을 냈고요. 그래서 롬바론 이천이십이 년 오백 불 목표 주가 내놓은 거, 자, 요게 오늘 큰 소식이었고, 이천삼십 년엔 천오백 불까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자들은 뭐 잘 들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중고차도 예, 재고량이 많이 줄고 새 차도 재고량이 모델 Y가 좀 줄고, 네, 그래서 지금은 어, 예, 칠월 이일 날 차량 인도가 큰 호재인데, 어, 그게 좀 잘 나와주길 바라고, 예, 그 다음에 실적이 좀 잘 나올 것 같다는 좀 <laughs> 예, 그런 생각을 다 하고 있죠. 예, 잘 나와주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예, 공매도는 어제까지 예, 조금 줄었었습니다. 다크풀에서 예, 오십삼 점 팔공 퍼센트로 줄었었는데 오늘은 다시 늘어난 것 같죠. 한 육십오 퍼센트로 늘어났다가 오십삼 퍼센트로 어제 줄어서 주가가 좀 올라왔는데 오늘은 다시 늘어난 것 같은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고 자, 그거 외에는 오늘 어, 예, 다른 섹터들도 대부분 잘 못했기 때문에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오늘 메타만 목표 주가가 삼백십오 불짜리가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엠케이엠이라는 데서 예, 사자의견 내면서 삼백십오 불 내어서 메타만 좀 올랐고요. 어제는 아마존이 오늘 오르더니 오늘은 메타가 좀 올랐고 넷플릭스도 약간 올랐고 그, 어, 빅 테크들은 대부분 다 떨어졌고요. 오늘 엔비디아가 이 점 이일 퍼센트나 떨어졌죠. 반도체들 주들 인텔 빼고는 대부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일 점 칠육 퍼센트 떨어졌고요. 엔비디아 이 점 일구 퍼센트 떨어지고, 자, 그 다음에 에이엠디도 오늘은 영 점 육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 인텔이 오늘 특별히 올라갈 이유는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지금 예, 옵션 쪽에 투자자들이 인텔로 다시 좀 몰렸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거 외에 오늘 더 특별한 소식은 없습니다. 그냥 예, 며칠 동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좀 반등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테크 쪽도 전반적으로 대부분 다 빠졌고, 자, 오늘 예, 핀텍 쪽도 오늘 예, 방어주 빼고는 대부분 떨어졌고, 퍼시픽 웨스트가 오늘 영 점 구칠 퍼센트 올랐는데 지역은행 지수가 오늘 떨어졌죠. 은행주들이 오늘 대부분 재넷 옐런 장관 발언으로 인해서 좀 떨어졌습니다. 지역은행 지수 일 점 사사 퍼센트 떨어졌고요. 케이알이. 그 다음에 증강현실 쪽은 오늘 좀 잘한 건 코핀 같은 거 사 점 삼육 퍼센트 올랐고요. 예, 오늘 메타 올랐고, 예, 비직스는 오늘 좀 떨어졌습니다. 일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 바이오 헬스 쪽에서도 오늘은 앱셀레라, 머크 이런 것만 좀 올랐고 그 외 주식들은 좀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우리 주식들 좀 올라간 게 있네요. 자, 항공주들도 예, 대부분 오늘 어제는 올라가더니 예, 델타, 아메리칸 에어라인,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좀 떨어졌고요. 보잉도 오늘은 좀 떨어졌고, 에너지주 기름값 떨어지니까 쉐브론, 엑슨모바일, 옥시덴탈 다 좀 조금씩 떨어졌습니다. 예, 쇼핑 패션 쪽에서 오늘 잘한 건 쓰리엠 좀 잘했고, 어, 오늘 방어주들이 좀 잘한 것 같아요. 예, 홈디포도 조금 반 떨어졌고 베스트바이는 오히려 올랐습니다. 노드스트롬 좀 올랐고, 예, 카바는 오늘 좀 올랐네요. 예, 그 다음에 자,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뭐 낸시 펠로시가 애플하고 예, 마이크로소프트 샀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전 하원 위원장이었죠. 예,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주가 오히려 떨어졌고, 어, 다음 주가 이제 실적 발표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데, 자, 다음 주 수요일날 마이크론 실적 발표 있고 목요일날 나이키 실적 발표 있습니다. 뭐 블랙베리 이런 것도 실적 발표 있고, 실적 발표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파월 연준의장 연설이 좀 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날하고 예, 다음 주가 좀 변동성이 또 계속 남아 있을 것 같죠. 예, 그래서 자, 내구재 주문이 화요일 날 있고요. 그 다음에 예, 파월 연설이 다음 주 아홉 시 반에 수요일 날 있고, 그 다음에 목요일 날 아침 두 시 반에 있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 날 대망의 피씨이 물가 지수가 나오죠. 또 물가 중요하죠. 예, 좀 떨어져야 되는데. 자, 이번 달까지는 좀 잘 나오지 않을까 싶고, 예, 그래서 예, 개인소득 소비, 예, 다음 주 금요일 날 발표 있습니다. 뭐 다음 주도 화이팅 해주길 바라고요. 아무튼 유월 말은 뭐 큰 이변 없이 그냥 이렇게 <laughs> 끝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칠월 달을 좀 기대를 해봐야겠죠. 자, 테슬라, 자, 인도량 잘 나오게 해주길 바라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자, 축복 받으시고 여러분 가정에 사랑 평화 넘치게 기도드리고요. 자, <laughs> 오늘 날씨가 흐린데 좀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전 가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